You must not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You must not 하면 안 됩니다. Hi everyone. 자, 오늘의 말문 이번에는요, 좀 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해보겠습니다. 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하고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알아볼 거예요. 나중에 강력하게 강제성을 띤 어떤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 바로 must가 되는 거죠. Must. 그래서 그건 꼭 사야 돼. Must buy item 이렇게 말한 경우 있잖아요. 그 영화는 꼭 봐야 되는 영화야. Must see movie 이렇게 말하게 되고 그거 꼭 읽어야 되는 책이에요. Must read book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must see, must read 이런 경우 모두 중간에 하이픈으로 연결해서 문장을 만들게 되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it's a must see movie this summer 하면은 그것은 올 여름에 꼭 봐야 할 영화입니다. It's a must see movie this summer. 자, must는 그런 식으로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는 걸 아주 강하게 강조할 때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주로 어떤 규정에 대해서 설명할 적에 많이 쓰게 됩니다. 예를 들면 당신은 헬멧을 꼭 써야 됩니다. 자전거를 타더라도 뭐 오토바이도 말할 것도 없고 모터사이클도 말할 것도 없고 이 헬멧을 쓰셔야 돼요. 라고 한다면 헬멧을 쓰다 영어로 wear a helmet 이라고 하게 됩니다. Wear a helmet. Wear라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 W E A R은 어, 옷을 입고 신발을 신고 허리띠를 매고 화장을 하고 향수를 뿌리고 모자를 쓰고 신발을 신고 모든 거에 다 해당이 됩니다. 그럴 때 다 wear를 동사로 쓰게 되는 거죠. 우리말로는 안 그렇죠. 그래서 wear a helmet 하면은 헬멧을 써요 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거 꼭 쓰셔야 되는 겁니다. 안 했다간 큰일 나요. You must wear a helmet. You must wear a helmet. 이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건 어떨까요? 여기서는요, 아주 조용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조용하셔야 됩니다. You must be quiet in here. You must be quiet in here. 라고 하시면 이 안에서는 조용하셔야 됩니다. 자, be quiet 하면은 정말 한마디도 하지 말고 조용하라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You must be quiet in here. 자, must가 얼마나 강한 뜻인지를 아시겠죠? 자, 그런가 하면 he, she, it 이렇게 다른 한 사람이나 한 가지를 가리켜서 말할 적엔 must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he must, she must, it must 혹은 뭐 they must 다 must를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남자분은 체중을 좀 줄이셔야 돼요 라고 한다면 he must 다음에 체중을 줄이다. 영어로는 줄이다 체중을 이런 순서로 말해야겠죠. Lose weight, lose weight 라고 합니다. He must lose weight.
He must lose weight 라고 하는 거죠. Lose his weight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lose weight라고 하게 돼요. 나 살 빼야 돼. I must lose weight. I must lose weight 라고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Must lose weight 그대로 쓰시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 여자는 내일 일찍 떠나야 돼요. 안 그러면 길이 막혀서 안 돼요. 아침 일찍 떠나야 됩니다. 자, 근데 누가? 어떤 다른 여자분이, 뭐 우리 엄마일 수도 있고 우리 여동생일 수도 있고 뭐 누나일 수도 있고. 자, she, she must leave early tomorrow. She must leave early tomorrow. 그 여자분은 누가 됐든지 간에 그 여자분은 내일 일찍 떠나셔야 돼요. She must leave early tomorrow 라고 하는 거죠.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당신은 뭐뭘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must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는데 you must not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You must not 하면 안 됩니다. 어떤 게 있겠어요? 음주운전 절대 안 됩니다. You must not drink and drive. You must not drink and drive. 자, drink를 한 상태에서 drive 하면 안 된다. 그래서 drink and drive라고 하거든요. You must not drink and drive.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자, 그런 식으로 행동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한다면 그런 식으로 행동하다, 그것처럼 행동하다라고 해서 act like that, act like that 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You must not act like that. You must not act like that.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선 이렇게 강하게 뭐뭐를 해야 한다, must를 써서 you must, I must, he mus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또 반대로 해서는 안 된다. I must not, you must not, he must not, must not을 쓸 수 있다는 거 함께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많은 문장 많이 만들어 보세요. Bye bye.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